자, 우선 부계정 들어왔는데 부계정 코나테, 나이스! 조나탄 크로스 팔렸고, 부계정도 어제 여러분 스쿼드 하면서 이 센터백이 한 명 필요하신 분이 계셔가지고 드렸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바꿀 때가 되긴 했어. 팀갈을 한번 할까? 영드컵 그거는 이미 다 끝났을 것 같은데, 영드컵 그거 언제까지였어요 여러분? 오늘까지야? 야, 그럼 오늘 짜가지고 오늘 보내면 되지 않을까? 안 팔리는 그리즈만 데리고 가면 되잖아. 다 판다고 해도 1800, 5천억, 5천억으로 힘들 텐데? 5천억으로는 국가 단위를 뭐 아무것도 못하지 않냐 여러분? 그치? 그리즈만 클럽 경력 뛴 거 중에 뭐 할만한 거 없나? 바르셀로나? 레알 소시에다드? 잠시만, 레알 소시에다드? 야, 이사크 있다! 메리노도 있네? 어? <laughs> 야, 잠시만, 이천수 형님 맞아, 소시에다드였잖아. 이천수 넣고 레알 소시에다드? 야, 이사크 가면 개꿀이긴 한데? 아니면 메리노? 메리노로 약간 코인 투자해봐? RW는 어차피 천수 형님 올 거고 LW에 쓸만한 게 있나? 오야르 시발, 아니 오야르 샤발. 얘랑 천수 형님 포파에서 둘이 써야 되는 거 아니야 여러분? 이 정도면? 근데? 천수 형님을 왼쪽으로 포파하고 서로 포파하는 거지. 아니면 쿠보를 왼쪽에 있을까 여러분? 구보 천수 형 이런 식으로 괜찮지 않아요? 구보 천수 <laughs> 왜요? 왜 웃어요 여러분? 구보 천수 괜찮지 않아? 그리고 CM을 한번 보자. CM에 쓸만한 게 있나? 오, 외대고 수비맨디, 오, 야, 알론소도 있다. 스톤스 보니까 수비맨디에 알론소 하면은 수비 짱짱 하겠는데요 이거? 알론소 6진 넣고 수비맨디 6진 넣고. 그래서 오케이, 야, 한번 짜보자. 이런 식으로. 야, 이거 짜지겠다. 야, 이거 돈도 은근 딱 맞겠는데? 센터백은, 센터백이 없는 거 아니겠지? 르노르망이 있네? 나 르노르망 쓰고 있지 않나? 안 쓰고 있구나. 팔았구나 그때. 르노르망 이거 홀딩스부였던 것 같은데? 이거 되게 좋거든요? 오, 르노르망 실진 있다. 르노르망에다가 이니고 마르티네스 이렇게 쓰면 되겠다. 그러면 벌써, 오, 야, 이거 각 나온다. 괜찮다. LB는 누가 있냐면, 야, 테오도 그대로 쓰면 되잖아. 테오 그대로 쓰면 되겠다. RB. 테오에다가 RB. 아람부루 있네. 아람부루 이거 개 좋아, 성능. 잠시만. 야, 이거 진짜 괜찮겠다. 소시에다드가 여러분 성능이 괜찮은데? GK 누구 써야 되지, 근데? 아, 룰리가 여기 있구나. 룰리 써야겠네. 이거 어쩔 수 없다. 자, 이러면 그리즈만 빼고 하면 한 8천억 나오거든요. 8천억? 8천억이면은 괜찮겠다. 이거 팀 팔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조금 좀 지른다고 하면? 야, 이거 괜찮다. 이거 한번 가봐야겠다. 여러분, 이거는 어차피 영드컵은 국가팀이잖아요. 근데 영드컵을 할 거면 오늘 안에 국가팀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리즈만을 어차피 팔지 못해서 그리즈만 데려가야 된단 말이야. 근데 그리즈만이 이중국적이 아니잖아요. <laughs> 그리즈만을 데려갈 거면 프랑스로 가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프랑스로 가려면은 지금 백수기도 프랑스 개 기깔나고 지금 갈 수 있는 게 좀 너무 없어. 그래서 저는 차라리 클럽팀으로 다음 영챔스를 노려보는 걸로 레알 소시에다드 가야겠다. 레알 소시에다드. 자, 이렇게 하고 그러면 저거 따는데 하자는데 한 8천억 드니까 사실 이거 팔면 한 4,500억 있는 거고, 여기다가 나머지 판다 그래도 3천억 정도밖에 안 나올 거란 말이야. 그러면 조금 더 TP가 필요하겠네? 조금 더 필요한 TP는 뭐 현질을 하든지 해야 되지 않을까?
지금부터 살짝 바꿔보자 여러분. 어차피 오늘 안에 이거 못하니까 살 수 있는 것들은 조금 해볼까? 근데 르노르망 6지만 써도 되지 않을까? 르노르망 6지만 쓰자 여러분. 이니고도 6지만 쓰고 룰리 우선 사고, 야, 살 수 있는 거 사자 그냥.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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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해보자 몇 개. 천수행님 제일 중요하니까 우선 천수행님 팔진 걸어놔야겠다 여러분. 이거 우선 걸어놓겠습니다. <laughs> 팔진 걸어두고 구보까지 우선 영입해보자. 구보 팔진을 영입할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아까? 아, 20억 부족하네? 코나테를 빨리 팔자 그냥. 코나테를 팔고, 코나테 팔고, 자 이거 사고 구보랑 요렌테랑 바꾸고 요렌테를 우선 팔겠습니다. 구보 우선 넣자. 야, 이거 팔진도 들어가서 오버롤도 훨씬 높아지겠다. 2, 1, 1. 알론소랑 수비맨디 필요했었잖아요. 알론소는 근데 이거 구해질려나? 알론소 육진 있으신 분 있나요? 우선 천수행님 구매 걸었고 그리즈만 있고, 메리노는 우선 사서 진화해야 되죠. 테오 있고 진화하면 되고, 아람부르 구매 걸어야 되고, 르노르망 아르티네스 걸었고, 아람부르도 걸어놓을까? 아람부르가 얼마였지 아까? 우선은 아람부르 걸어놓겠습니다. 아람부르 걸어놓고, 아, 수비맨디를 못 샀네. 야, 이거 TP가 근데 좀 더 부족하긴 하겠다. 샬로트가 지금 팔리니까 차라리 그러면 아람부르를 빼고 메리노를 삽시다. 이천수 매물 안 나올 것 같은데, 근데 또 영상 올리면 또 만들어주시거나 갖고 계시던 분들이 주실 수도 있으니까 그런 또 착한 분들을 조금 한번 기다려보자고요. 메리노는 이거 살게요. 치킨으로 진화하면 훨씬 싸게 할 수 있으니까. 잘 가라 샬로트야. 그동안 고마웠다. 너무 둔했어. 더 둔한 메리노로 쓸게. <laughs> 더 둔해졌는데? 샬로트 팔아버리겠습니다. 자, 샬로트 팔고 지금 메리노 영입했고요. 알론소랑 수비맨디를 지금 구매해서 걸어놓자. 수비맨디. 아, 이것도 사질려나? 수비맨디가? 똥리즈만은 데리고 갑니다. 여러분 모르셨겠지만 레알 소시에다드에서 또 떴습니다. 그래서 간 거예요. 메리노 진화 좀 해놔야겠다. 오버를 높게 할 거면 팔진팀 맞춰야죠. 워낙 또 많이 터졌어가지고 제가 불안하기 때문에. 메리노는 근데 6진까지 맞춰줘야 되는데, 그쵸? 지금 살짝 빠친코 살짝 해보고 와야 되겠는데 이거. 맛만 좀 보고 오자 여러분. 이거 맛만 보는 건 아니긴 한데 좀 뽑아야겠다. 아으, 야 근데 B가 왜 이렇게 많이 나오지 요즘에 나? 뭐야, 나 옛날에 진짜 A 이상 잘 나왔는데. Nice SS 4번 오케이. 아, 오바야시. 와! 와! 게이드. 아니 213이니까 13. 와우, 나이스 하우. 와, 뭐야. 여기는 TP 하나하나가 중요하기 때문에 여기에서 얼토티 먹으면 진짜 개꿀이긴 하다. 그러면 소시에다드 훨씬 더 좋게 봐. 어? 얘 선수 나왔는데? 에토 이런 거 나오나? 아, 480억에 600, 760, 100배 먹었네. 야, 빠친콜 100배요? 아우, 나 진짜 운이 왜 이렇게 없냐. 자, 본인 팔고요. 왼쪽 풀백이 테오였고 오른쪽이 아람부르잖아. 아, 근데 나머지가 선수들이 다 팔려야 되는데 저게 다 팔려야 메리노 진화를 좀 할 텐데. 500억.
야, 지금 500원 받았네. payback으로. 야, 이걸로 한번, 야, 잠깐만. 이걸로 메리노 진화하자. 6진까지 찍을 수 있을까? 가자! 이야, 나이스. 여기서 이제 크리티컬 한 번씩 딱 떠줘야 되는데, 아. 됐지 뭐. 와, 나 이거 씨, 요즘에 사진 진짜 힘들다. 어? 아니 뭐 사진이 이렇게 안 붙어. 3진 거의 풀개죠? 나이스. 자, 와! 나이스! 나이스 이크리! 소시에다 다음에 천수연님 가는 거냐고? 여기 보이지 않니? 하하하. 있는 분들 한번 연락주세요. 여러분 이거 메모리 있으면 한 번씩 저한테 양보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건 좀 걸리겠다. 우선은 메리노 5진 원튼을 해봐야 되니까 이 정도 가서, 자, 바로 5진 붙이고요. 나이스! 6진까지 원트로 붙으면 이거 진짜 개꿀인데. 메리노 양발인가요? 3입니다. <laughs> 원트에 붙으면 개꿀. 제발. 와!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언제 붙었어? 야, 빨리 빼고 와! 재료 이거, 야, 다 빼, 다 빼, 다 빼, 다 빼, 다 빼, 다 빼. 야, 원태 붙었는데? 레알 소시에다드 설마 팀캠이 없나요? 소시에다드 뭔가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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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나이스. 그럼 나머지 돈으로 조금 더 보강할 수 있겠는데? 야, 그럼 르노르망 이거 7진 삽시다, 그냥. 사버려, 그냥. 어? 그냥 사는 거지, 뭐. 나이스. 르노르망 샀고요. 생각해보니까 이거 테오도 지나야 되네. 나이스! 이크리 까비! 자, 테오까지 오진 딱 찍고 싶긴 한데 저는 붙여버리는 맛. 아, 이게 씨. <laughs> 그냥 터졌습니다. 네. 나머지는 조금 더 기다려서 한번 맞춰보자, 여러분. 이거는 좀 더 걸릴 것 같아요. 괜찮지 않아? 막상 짜니까? 자, 이렇게만 맞춰보고 우선은 여기서 마무리해보겠습니다.